제가 지금까지 정말 다양하고 많은 축구공들을 리뷰했었는데요. 그런데 그 중에서도 진짜 역대급으로 신기한 축구공을 찾았습니다. 바로 리프팅 개수를 알려주는 카운터볼! 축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리프팅 한 번쯤은 다들 해보셨을 텐데 그 리프팅 개수를 과연 어떻게 알려주는지 오늘 제가 직접 이 카운터볼 사용해보고 리뷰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우선 외관부터 보자면은 일단은 포장이 굉장히 깔끔하게 들어가 있어요. 그죠? 트래핑에 맞춰 불빛과 사운드 시작이라고 되어 있고요. 또 여기 보면은 무려 최대 백 회까지 카운트. 리프팅을 웬만하면은 백 개까지 하기가 어려운데 백 회 정도면은 진짜 엄청나게 많이 세주는 것 같아요. 자, 이게 신기한 기능이 많은 카운터볼 한번 포장지 제거해서 어떤 모습인지 제대로 한번 봐볼게요. 와우! 그리고 이 카운터볼의 키포인트, 바로 이 파트, 요거까지 들어있어 완벽하거든요. 일단 이 카운터볼의 크기는 다른 축구공들과 똑같은 일반 오 호 사이즈고 전체적인 색깔은 블루. 이 카운터볼의 디자인 첫 느낌은 깔끔하고 이쁘다. 그리고 카운터볼 여기에 있는 이 부분이 리프팅 개수를 알려주는 센서인데 이 센서를 끼우게 되면은 리프팅 개수를 불빛과 사운드로 알려주고, 그리고 요거를 다시 일반 파트로 교체하면은 일반 축구공처럼 사용이 가능하다고 해요. 그래서 두 가지 방식으로 실내와 야외에서 모두 사용이 가능한데 한번 이 신기한 카운터볼 과연 어떻게 리프팅 개수 알려주는지 사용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우선 리프팅 하기 전에 이 가운데 센서를 삼 초간 꾹 눌러서 켜주고요. 자, 그리고 이렇게 킨 상태로 바로 리프팅 해주게 되면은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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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! 와, 방금 텐까지 갔어. 오. 리프팅 하면서 혼자 하나, 둘, 셋 세는 것보다 이렇게 숫자를 이렇게 세주니까 뭔가 더 목적의식이 생기고 약간 더 많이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, 리프팅을. 텐 깨볼까 한번? 와우! 이번에 과연 이 카운터볼이 몇 회까지 세주는지 한번 직접 측정해 보도록 할게요.
Seven, eight, nine, ten, eleven, twelve, thirteen, fourteen, twenty-four, twenty-five, twenty-six, twenty-seven, twenty-eight, twenty-nine, thirty, eighty-seven, eighty-eight, eighty-nine, ninety, ninety-one, ninety-two, ninety-three, ninety-four, ninety-five, ninety-six, ninety-seven, ninety-eight, ninety-nine, one hundred.
쓰리.
I can't believe it.
오! 자, 이 카운터볼 직접 차보니까 진짜 정말 더 신기한데, 그래서 그런지 여러분들이 좋아하시고 많이 아시는 리버풀이나 아스날 이렇게 프리미어리그 구단들과도 협업하는 브랜드라고 해요, 이 카운터볼이. 그래서 이번에 국내 최초 출시된 제품이라는 거. 자, 그리고 이제 밤에도 사용할 수 있는 라이트 기능과 이제 파트를 교체하면은 일반 축구공처럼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 과연 어떤 느낌일지 한번 라이트 기능하고 슈팅까지 해보도록 할게요.
Six, seven, eight, nine, ten. Amazing!
자, 이제 이 카운터볼을 슈팅해 보려고 운동장에 나왔는데, 일단 이 카운터볼을 슈팅하기 위해서는 이 리프팅 개수를 알려주는 이 파트를 일반 파트로 교체되거든요. 이 렌치를 이용해서 기존에 있는 파트부터 제거해 보도록 할게요. 돌려주면은, 자, 이제 거의 다 뺐는데 한번 돌려볼게요. 오! 자, 이렇게 분리가 됐어요. 자, 이걸 빼도 이제 이 카운터볼에 바람은 빠지지 않는데 여기가 가운데 텅 비어 있죠. 그래서 여기를 일반 파트를 껴 넣어 볼게요. 자, 이게 바로, 자, 이게 전자음이 나는 파트, 이게 슈팅할 때 끼는 일반 파트. 자, 요걸로 껴볼게요. 자, 이렇게 껴주고 돌려서 이렇게 끼면은 오케이, 조립 완성! 자, 이렇게 파트를 완벽하게 교체했는데 한번 슈팅하기 전에 얼마나 잘 튀기는지 일단 한번 튕겨보도록 할게요. 자, 카운터볼 바운드 테스트. 오, 와우. 자, 더 높게. 오, 카운터볼. 와우. 살짝 한번 튕겨봤는데 탄성력도 좋은 것 같고 어느 정도 무게감도 좀 있는 것 같아요. 자, 이제 가장 궁금했던 슈팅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와, 와, 와. 오, 오, 오. 리프팅 개수를 소리로 알려주는 기능도 신기하긴 한데, 와, 슈팅이 더 신기한데요 진짜로? 일반적으로 찼는데도 막 좌우로 흔들리고 궤적을 예측할 수 없게 나가거든요. 제가 방금 찼을 때 일반 축구공이었다면 그냥 직선으로 쭉 뻗었을 텐데, 근데 이 카운터볼은 좌우로 흔들리면서 궤적을 예측할 수 없는 느낌. 오! 오! 우리가 축구 연습할 때 가장 기본적으로 필수적인 게 바로 리프팅인데, 많은 분들이 리프팅 연습은 해야 되는데 지루해서 많이 못 하시거든요. 그런데 이 카운터볼로 리프팅 하게 되면은 소리로 재밌고 신기하게 리프팅 개수를 알려주다 보니까 개수를 더 많이 늘리고 싶고 확실히 목적 의식이 생겨가지고 동기부여가 딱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이 카운터볼의 장점, 슈팅! 이 소리 나는 게 메인인 줄 알았는데 어떻게 보면 또 슈팅이 진짜 메인인 것 같기도 해요. 그 정도로 진짜 신기하게 궤적이 잘 나가고 누구나 쉽고 재밌게 찰 수 있다는 거. 댓글로 이 카운터볼을 가지고 싶은 이유를 남겨주신 세 분께 이 카운터볼을 선물로 드리도록 할 테니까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.